아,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전에 일을 좀 보고 오고 오늘 좀 늦게, 늦게 시작을 해요. 아, 갔다 와서 밥 먹고 좀 쉬었다 하려 했는데 어우, 어우 잠깐 잤는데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 같아요. 하, 그 다리 운동한 게 생각보다 잘 됐나 봐요. 어제 안 될 줄 알았는데 다리도 지금 엄청 아프고. 어, 역시 어제 운동이 잘 됐어. 마지막에 조지지만 않았어. 아, 어깨가 너무 불편해요 지금. 아, 음. 뭐 팔이니까 뭐 부담 없이 해야죠. 부담 없지만 열심히 해야죠. 아, 아, 정신 차려야 돼. 아, 날이 오늘 뭐 좀 기온이 떨어진, 떨어진다고 했는데 뭐 떨어졌지만 그래도 아, 아까 낮에 좀 덥더라고요. 해도 많이 찌고. 네. 이제는 반바지를 입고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 아, 팔 운동 오늘 아직 잠이 덜 깼기 때문에 <laughs> 싱글 세트로, 싱글 세트, 아니 싱글, 이두사도 슈퍼 세트가 아니라 싱글로 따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처음은 arm curl, arm curl, arm curl부터, arm curl, arm curl, arm curl부터 해볼게요. 아유, arm curl. 어우, 오늘 요즘 계속 몸이 계속 컨디션이 좋은데? 아픈 거 빼고는 너무 몸도 잘 올라오고. 아, 아, 아우, 어깨가, 씨. 아, 어깨가 진짜 거슬리게 아파. 따, 따가닥. 아, 씨. 마지막. 아, 오.
몸이 제가 이제 이번 주부터 좀 스타트를 했잖아요. 좀 제대로 해야겠다. 느낌이 좋습니다. 아, 씨. 다음 주면은 백이십 찍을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백십구는 안 나왔는데 내일 백십구 나올 것 같아요. 네. 주말에 좀 잘 먹고 뭐 하면 월요일날 백이십? <laughs> 백이십이 그리웠어요. 아, 음, 음. 에, 다음은 덤벨 컬, 덤벨 컬 가볼게요. 어우, 씨. 몸이 너무 뻑뻑한데? 아, 덤벨 컬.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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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덤벨 컬은 그 컬 자체가 어깨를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보통 이렇게 어깨 힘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오히려 어깨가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대로 만들어야 돼. 응? 이 정도 다 알고 있죠? 아, 씨. <laughs> 이십오 킬로그램 마지막 덤벨 컬 사 세트 들어갑니다. 아, 아, 아.
아, 좋아요. 마지막 삼 세트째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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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우. 우. 아, 이 preacher curl 같은 경우는 주요 그 부상 위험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완시킬 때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 수축할 때, 막 이완할 때 가장 힘드니까 여기서 끌어올리다가 힘드니까 완전히 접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입이 굉장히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끝까지 당기면 안 좋아요. 최대 수축 지점에서 멈춰줘야 돼요. 아, 그러잖아. 얼굴 왜 이렇게 빨가냐? 술 한잔 한 것처럼. 요새 자꾸 얼굴이 빨개져요. 그리고 한 갱년기라고 막 얼굴 시뻘개지니까. 자, 아, 이도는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 딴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케이블 해머 curl 마지막 삼 세트째입니다. 아, 좌완근이 좋아진 것 같아요. 맨날 하니까. 뭐, 커졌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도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어우, 씨. 아, 삼, 삼두. 삼두. 프레스 다운.
으아. 어. 어. 삼두 마지막입니다. 프레스 다운. 으아. 으아. 아, 아, 우, 우, 아유, 아. 자, 삼두 두 번째 종목, 어우, close grip 벤치 프레스. 아, 아우, 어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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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아우, 이건 좀 불편하네요, 어깨가. 이게 어깨에 좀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제가 지금 뒤로 이렇게 딱 당기는 게, 이렇게 벌리는 게 어깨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늘어날 때, 어, 어, 아씨, 으아, 으아, 으.
자, 삼 두 운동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 제가 이게 마이크가 수신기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됐다 안 됐다 해서 제가 하기 전에 항상 확인을 하는데 접, 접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깜빡하고 확인이 안 되면은 이게 음악이 많이 들어가서 저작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파트는 제가 그냥 오디오 다 꺼버리고 그냥 그 허용되는 음악만 집어넣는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저께는 많이 들어가가지고 몇 번 올렸다가 삭제하고 몇 번 올렸다가 삭제하고 안 올릴까 하다가 올렸는데 좀 신경 써야겠어요. 자, cable rope press down, 어? 로프, 아, 로프, 아, cable rope lying overhead extension이랑 rope press down compound. 아, 아, 씨. 아. 자. 아. 아. 아우. 아. Kickback 하겠습니다. 어우. 아. 원래 kickback은 잘 안 해요, 예전에는. 근데 팔꿈치가 아플 때는 kickback만 한 게 없습니다. 팔꿈치 전혀 부담이 안 가니까. 아, 오케이. 팔 운동 끝났고 다른 거 마무리 운동 하겠습니다. 아, 팔 운동 잘 끝났어요. 왜 이렇게 이렇게 몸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지? 괜찮죠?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썸네일, 이러고, 이러고 말해야겠다. 몸이 너무 안 좋아 보여. 아, 어깨. 아, 운동 좀 어깨가 불편하지만 운동 잘 됐어요. 아, 이러고 있어야겠다. 아, 아, 이번 한 주도, 한, 한 주 운동 다 잘 된 것 같아요. 아, 뭐 아쉬운 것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잘 됐고, 내일, 내일은 엉덩이랑 복근이랑 하는 거죠. 엘보가 괜찮아서 내일은 플러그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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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점점 운동의 강도를 올려야겠어요. 아, 근데 몸이 좀 안 아파야지 좀 더 강하게 하는데, 근데 또 보디빌딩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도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되죠. 아, 아, 네. 힘도 좀 다시, 힘도 좀 더 올라오는 것 같고, 사이즈도 좀 다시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 기분이 괜찮습니다. 오늘 금요일, 아, 오늘 저녁에 또 구래동 가면 사람들 엄청 많겠네. 날도 좋고, 날도 좋고. 오늘 따뜻해요. <laughs> 아, 저는 이제 유산소 하고 바로 또 수업이라서 오늘은 짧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 내일 갑자기 수업이 잡, 잡힐 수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운동하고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들이 있어서, 애청자가 있어서, 아, 올려, 올려야 돼. 한 명의 애청자를 위해서라도 올리는 거예요. 시청자층을 보면 백 퍼센트가 남자. <laughs> 어. 아씨, 괜찮아요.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아, 안녕.